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세월호 발표를 맡게 된 일 조 고영빈, 김문성, 신한희, 조세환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세월호 참사 사건을 준비하였습니다. 목차로는 첫 번째, 세월호 참사 사건이란, 두 번째, 세월호 참사 사건의 사고 발생 개요, 세 번째, 세월호 참사의 원인, 네 번째, 세월호 참사의 대책, 다섯 번째, 세월호 참사 사건의 결론, 여섯 번째, 세월호 사건을 조사한 후 느낀 점을 준비하였습니다. 첫 번째, 세월호 참사 사건이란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에 일어난 사고로 승선객 사백칠십육 명 중 삼백사 명이 사망하거나 실종된 사고입니다. 또한 제일 큰 피해를 안겼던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와 남영호 침몰사고 이후 세 번째로 인명피해를 낸 재난사고입니다. 사고가 일어난 곳은 전라남도 진도군 병풍도 부근에서 발생하였습니다. 세월호 사건의 생존율은 삼십육 점 일 퍼센트로 매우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 세월호 침몰사고 개요는 사고가 나기 전날인 사월 십오일 안개로 인한 지연으로 두 시간 사십 분 지연된 후 세월호의 선사 청해운, 청해진 해운이 단원고 학생들이 탑승하지 않으면 적자를 볼 것을 우려해 학생들을 탑승시키고 출발을 하였습니다. 오후 아홉 시에 사백칠십육 명의 인원과 함께 짐을 싣고 인천, 인천항을 출발하였습니다. 세월호에는 적자 한도를 초과한 것으로 계산되었습니다. 그 다음 날인 사월 십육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맹골도와 서거차도 사이를 최고속도로 진입 후 여덟 시 사십구 분 병풍도 부근에서 급격히 항로를 바꾸어 급선회한 후 여덟 시 오십오 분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분대로 요약하자면 사십팔 분 세월호 진행 방향으로 급선회 후 오십이 분 쿵 하는 소리와 함께 기울기 시작하였고 오십오 분 제주관제센터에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오십칠 분 해경에 사고 상황 전파 및 긴급, 긴급구조 요청을 하였고 아홉 시 승무원들은 배에서 탈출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아홉 시 오 분 이동하지 말고 안전한 선실에서 기다려라 라는 방송을 수차례 하였습니다. 아홉 시 오십 분 선장과 기관사 등 선원 여섯 명이 구조가 되었습니다. 그 후 열 시 십오 분 최초로 승객에게 대피 통보를 하였습니다. 열 시 이십오 분 세월호가 구십 도 이상 기울어졌고 열한 시 이십 분 세월호는 완전히 침몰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론 세월호 참사 사건의 개요와 사진과 동영상입니다.
네, 지금 세월호는 현재 뱃머리를 제외한 선체가 뒤집힌 채 바닷속에 가라앉아 있습니다. 좌초에서 침몰까지 김정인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오전 여덟 시 오십이 분 전남 진도군 조도면의 병풍도 북쪽 삼 킬로미터 해상 바다 한가운데 여객선 선체가 좌초됐다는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해양경찰 헬기가 사고 현장에 도착한 것은 신고 접수 삼십 분 뒤. 세월호는 이미 왼쪽으로 기울어져 서서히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승객 십여 명이 기울어진 선체 옆 창문으로 필사의 탈출을 감행합니다. 신발도 챙겨 신지 못하고 겨우 빠져나온 학생은 기울어진 배 옆면에 올라앉아 있습니다. 구조대원의 손에 매달려 헬기 구조가 시작됐습니다. 곧이어 인근에 있던 어선이 도착하고 해군과 해경의 구조선들도 속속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떨어지지 않으려고 철제 난간에 힘겹게 매달려 있는 승객들, 온 힘을 다해 구조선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모습이 처절합니다. 사고 발생 한 시간 반이 지난 열 시 이십 분쯤 배는 기울어져 푸른색 배 밑바닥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삶과 죽음을 넘나드는 탈출은 계속됐습니다. 민간어선과 해경 구조정으로 학생들이 옮겨 타고 가라앉는 배 위에서는 승객들이 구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서서히 기울어지는 배 아래서는 몸이 바다에 빠져 난간에 매달려 있던 학생들이 구조됩니다. 오전 열 시 사십 분쯤 세월호의 선상은 완전히 모습을 감췄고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는 승객들은 황급히 바다로 뛰어들었습니다. 이미 완전히 뒤집힌 세월호 밑바닥에서는 선내 공기가 빠져나오는 물보라가 일어났고 사고가 발생한 지 두 시간여 만에 선두만 남긴 채 세월호는 수심 삼십칠 미터 바닷속으로 가라앉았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정인입니다.
세 번째로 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이유는 이천십사 년 시월 검찰이 조타수의 조타 미숙으로 인한 대각도 변침으로 배가 좌현으로 기울며 제대로 고박되지 않은 화물이 좌측으로 쏠려 복원성을 잃고 침몰하게 됐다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 재조사로 인하여 내인실의 변침의 원인으로 추정되는 가설을 제시하였지만 선조위원들이 외인설이라는 이견 때문에 결론 합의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즉 현재까지도 침몰 원인은 밝혀진 것이 아닌 기술적 한계로 인해 원인을 확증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세월호 사건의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몇 가지 가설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세 가지의 가설을 발표하고자 합니다. 세월호 사건의 가설로는 첫 번째로 과적 및 신체 결함설이 있습니다. 사월 십구일 부산일보와 제이티비씨에서 제기한 것으로 한국해운조합에 따르면 화물 육백오십칠 톤, 차량 백오십 대를 실었다고 보고했지만 무려 화물 오백 톤, 차량은 삼백삼십 대를 초과하였다는 의혹을 제기한 가설입니다. 두 번째 가설로는 암초 충돌설이 있습니다. 사고 발생 초기에 언론이 집중 조명한 가설로 생존자 중 일부가 들었다는 쿵소리와 당시 기상 상황을 고려한 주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주장은 해당 지역에 암초가 없으며 쿵소리의 원인이 다른 데 있을 수 있다는 전문가들의 공통적인 지적으로 인하여 유력한 사고 원인에서 후순위로 밀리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변침설이 있습니다. 이 가설이 제일 유력하다고 보고가 나온 가설입니다. 변침이란 항로를 변경한다는 뜻으로 일부 전문가들이 세월호가 급격한 변침으로 무게중심을 잃고 한쪽으로 쏠렸을 수도 있다고 가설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정부가 사 년간 연구 결과를 은폐하였다가 이천십팔 년 삼월이 돼서야 밝혀졌고 네덜란드에서 발표한 에이아이에스 항적을 수백 번 실행하였지만 어떤 경우의 수를 주더라도 정부는 발표한 항적을 그리지 않았습니다. 근거를 뒷받침할 세월호 참사의 원인에 대한 영상 중 하나를 가져와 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세월호 침몰 원인이 다시 미궁에 빠졌습니다. 그동안 방향타 조절 장치 고장으로 배가 급선회하면서 침몰했다는 추정이 유력했는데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가 내놓은 결론은 달랐습니다. 김혜린 기자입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아침 세월호는 급히 오른쪽으로 방향을 틀다가 기울었습니다. 세월호 선체조사위원회는 배가 급선회하게 된 원인의 하나로 유압식 조향장치, 솔레노이드 밸브가 고장났기 때문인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솔레노이드 밸브는 조타기의 전기 신호를 배 뒤에 있는 방향타에 전달하는 핵심 부품입니다. 하지만 침몰 당시 세월호의 방향타는 오른쪽이 아닌 왼쪽, 좌현 팔 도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의문이 제기되자 사회적 참사 조사위원회는 세월호와 설치된 것과 같은 솔레노이드 밸브를 만들었습니다. 이 밸브의 고착만으로 배가 전복될 수 있는지 실증적으로 실험했습니다. 당시 세월호에는 인천행과 제주행 두 개의 방향 제어 장치에 솔레노이드 밸브가 각각 한 개씩 있었고 고착된 밸브는 인천행 제어 장치와 연결된 것이었습니다. 선체가 오른쪽으로 크게 기운 뒤 방향타가 좌현 팔 도를 유지했던 침몰 당시의 상황이 되려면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우선 선원들이 고장난 인천행 방향 제어 장치를 끄고 대신 제주행 방향 제어 장치를 써야 합니다. 혹은 선원들이 처음부터 무리하게 방향타를 꺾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조사 결과는 달랐습니다.
지금까지 선원들은 이런 행위들, 그러니까 인천행 타깃 펌프를 끄고 제주행 타깃 펌프를 켰다. 이런 진술을 하는 선원들이 없습니다.
유족들은 다음 달 십일 일 해산하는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의 활동 시한을 연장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조사 결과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가 조사를 계속 이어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특별조사위원회는 문제의 밸브가 고장난 시점과 선원들이 긴급히 조치하지 않은 이유 등은 더 조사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혜린입니다.
네 번째로는 세월호 사건이 일어난 후 대책을 정리하였습니다. 첫 번째로는 세월호 인양 사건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십일일 날 세월호 육상 거치 작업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국민안전의 날을 지정한 대책이 있습니다. 세월호 참사 사건 이후 안전의 중요성을 되새기자는 의미로 사월 십육일 날로 제정됐습니다. 그래서 매년 사월 십육일 날 국민안전의 날로 정한 필요한 행사 등을 합니다. 세 번째로는 세월호 특별조사위원회 이천십오 년 특별법에 따라 세월호 특별조사위원회 출범했습니다. 특조위는 세월호 참사 직후 사고 원인 규명과 재발 방지 대책을 위해 출범했으나 당시 새누리당의 반대로 수사권, 기소권을 받지 못해 조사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특조위는 이천십육 년 유월 활동을 종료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참사 특별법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사일 국회를 통과한 법안으로 정식 명칭은 사회적 참사의 진상규명 및 안전사회 건설 등을 위한 특별법안 수정안입니다. 박근혜 정부 때 활동한 일기 세월호 참사 특조위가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제대로 완료하지 못했다는 문제의식에서 출발한 법안입니다. 특조위 활동 기간은 일 년이며 세월호 선체 정밀조사 등의 업무를 담당하였습니다. 세월호 참사 사건 대책을 정리한 사진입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을 발표하겠습니다. 결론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로 세월호 사건인 정부의 대응과 대처입니다. 정부의 공식 대응은 국제적으로 보도된 참사이지만 박근혜 정부는 사건이 발생한 후 일주일이나 지나, 일주일이나 지나 각종 의혹을 어, 은폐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무능함의 극을 달렸다고 보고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부의 다른 대응으로는 세월호 특별법을 지정하였고 세월호 배보상 특별법과 정부의 배보상 및 지원 참사 일 주기 추모 등과 같은 법, 행사를 실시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세월호 사건의 부정적 영향입니다. 세월호 사건을 겪으면서 국내 경기가 지디피 때는 전년 대비 삼 점 구 퍼센트의 성장을 보였지만 이 분기에는 삼 점 사 퍼센트로 감소하였고 이는 한국의 이례적인 저성장을 뜻합니다. 이래, 그래서 연초 민간 소비와 건설 투자가 회복되던 가운데 찬물을 끼얹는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우리가 세월호를 기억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세월호로 인하여 대한민국의 민낯을 보여주었습니다. 세월호 참사는 생명의 존엄성을 되새기고 국가의 존재 이유를 물었습니다. 또한 진상규명이 미흡하고 정치의 먹잇감이 되고 유족, 유가족들은 이 차 피해, 이 차 가해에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한 대한민국과 인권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얘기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세월호 참사 사건을 조사한 후 느낀 점을 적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세월호 사건을 접하고 난 후 다시 한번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을 기억해야겠다고 다짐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정부의 부적절한 대책과 피하려고만 하는 정부를 보고 세월호 참사를 계기로 강력한 대처를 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꼭 세월호 참사 사건으로 인하여 더욱 대한민국이, 더욱 대한민국이 인권이 발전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강력한 법안을 만드는 계기가 되어 다시는 이러한 참사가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세월호 발표 내용의 출처로는 위키백과, 소방청, 엠비씨 뉴스, 한겨레 신문기사, 연합뉴스, 케이비에스 뉴스 자료를 첨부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일 조 세월호 참사 사건을 발표한 고영빈, 김문성, 신한희, 조세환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세월호 참사 사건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